안녕하세요. 오늘은 꽈리고추 멸치 볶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치 180g입니다. 그리고 꽈리고추 이것도 180g입니다. 양이 같습니다. 그리고 마늘씨 15알입니다. 중간 크기예요. 그리고 고추장 3큰술, 고춧가루 2큰술, 그 다음 설탕 1큰술, 맛술 1큰술, 간장, 진간장 4큰술입니다. 그리고 굴소스 1큰술, 그 다음 올리고당 3큰술, 이렇게 양념을 혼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고추장 3큰술은 여기 미리 해놨고요. 고춧가루하고 이렇게 양념이 좀 붙도록 넣어두겠습니다. 자, 이제 멸치, 이거 중간 멸치입니다. 너무 큰 것도 아니고 약간 좀 큰 편에 속하는데, 이거 안에 똥하고 머리를 떼고 이렇게 180g입니다. 이것을 잡내를 제거하고 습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조금 기름 없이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기를 좀 식혀주세요. 멸치에 열기가 식는 동안에 마늘을 그 작은 거는 하나 통째로 넣고요. 잠시만요. 큰 것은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작은 알맹이는 그대로 하나 그대로 냅두고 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 꽈리고추는요, 이렇게 썰어주세요. 버섯 썰어도 되겠으나 이렇게 해주시고 식용유 두 스푼을 둘러서 마늘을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꽈리고추는요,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물기를 그 타올로 닦았어요. 키친타올로 닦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제 약불로 좀 놔주세요. 약불로 놔주시고 그 다음에 참기름 2큰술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혼합해 놓은 양념을 붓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만들어볼까요? 자, 불을 조금 켜주세요. 자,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끓고 나면 멸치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멸치 찌꺼기는 넣지 마시고 요 멸치만 이렇게 넣어주세요.
이제 불을 꺼주세요. 이렇게 좀 양념이 골고루 묻도록 좀 몇 번에 걸쳐서 이렇게 써주세요. 이렇게 해서 꽈리고추 멸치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께서도 한번 만들어 보시고 건강하세요. 그리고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더욱 감사드립니다.